예.
나왔다. 표정 나왔어. 이거 이거 나왔어. 이거 나왔죠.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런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나왔어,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스마일.
아, 에브라도 약간 긴장하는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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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우리 눈 안 감았어요. 내가 언제 또 그런 표정이었어요?
에이.
너 원래 웃을 때 이렇게 웃어요.
이번엔 진짜 웃는다. 이번엔 진짜 웃어. 에브라, 나 진짜 웃는다. 이번엔 진짜 웃어. 아, 딱 에브라 딱 봐요 나.
아, 천연.
우리 쪽으로 안 하는데 공이.
아, 좋았어. 이번에 우리가 우리가 너도 우리가 딱.
Come on, come on, smile.
에이, 형, 내가 또 언제 또 내가 언제 또 그렇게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차, 찰래요, 개리 형?
아, 우리 저 비전문가가 좀 찰게요.
야,
왜냐면 그래야 겁을 먹어.
아, 괜찮아요.
공이 어디로 올지 모르니까.
잘 차. 방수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네. 에브라, 참.
자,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김종국! 야, 김종국!
야, 이거 no, no, no! 나 웃었어요.
그래야 돼. 비전문가가 차야. 어?
비전문가 차야 이길 것 같아요.
우린 완전!
아, 예.
설리가 차는 거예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Smile, smile.
발이 맞아 점프했는데 공을 이렇게 맞았어요.
뭐야, 쟤야?
갑니다.
자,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거 아니에요.
너무
야, 정말 당할 뻔했어. 야, 당할 뻔했어.
너무 의욕이 없어.
야, 이거 우리
너무 의욕이 없었어. 에이씨.
에브라 지금.
다행이다.
세 번 다 뛰었어. 세 번 다 뛰었어.
석진이 형이 차요.
내가 잡게. 야, 어디로 갈지 몰라. 어?
하나, 둘, 셋.
됐어, 됐어, 됐어.
어디서 찬 거야?
됐어.
너무 멀리 쳤어.
아이, 하하. 어, 다행이다.
무슨 거 아니에요, 이거?
자,
눈을 감았죠.
저 이렇게 자, 해보세요. 몇 개 다 맞춰볼게요. 나 몇 개 좀 맞춰볼게요. 나 이거. 아, 나 몇 개 맞춰볼게. 진짜로. 까먹어 아니라니까.
안 돼.
아.
우리 이번에 성공하자.
야, 이리 와. 빨리 와.
우리가 one, two, three를 하면서 해야 돼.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One, two. 아, 된 것 같은데? 아, 된 것 같은데?
된 거 같은데? 된 거 같은데? 어, smile, 어, smile.